기호로 펴서가지고 갑기토, 뭐 을경금, 수는 병신, 병신수, 정인목, 그리고 화는 무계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규정으로 되어 있는 이걸 갖다 우리 오운이라고 합니다. 예. 근데 이 오운은 뭐 운기학에서 보면은 이 오운은 이거는 토금수목화는 뭐 해움직임이니까요. 뭐 어렵지 않단 말입니다. 근데 아까 얘기한 대로 북극성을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 속에서의 기운이 다섯 개의 기운이 있다는 거죠. 다섯 개의 기운이 있는데 이걸 보고 아, 오운이라는 게 있다, 알았다. 이 오운이라는 게 있는지 알았다는 것 자체가 이제 운기학에 나옵니다. 아마 여, 여, 이따가 오늘 강의에 아마 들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이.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오운이라는 것 자체가 있고요. 그래서 이게, 이게 운이, 운입니다. 그래서 행까지는 어느 정도 얘기가 될 수 있지만은 운까지는, 이렇게 행은 대우주 얘기고요. 운은 소우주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어떤 때 보면 운이 좋다, 뭐 어떤 때는 운이 나쁘다. 아, 꼭 믿든 안 믿든, 믿든 안 믿든 운동선수가 하는데, 아, 오늘은 한 골 올라가지고 운이 좋았습니다. 뭐, 오늘 스포츠 선수가 뭐 이겼는데, 아, 오늘 운이 좋았습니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냥 나오는 얘기지만요. 실제 우리 동양학에서는요, 이런 논리를 갖고 있는 거죠. 반드시 이 안에 자기 나름대로의 움직임이 있다는 거죠. 또, 우리 행을 닮은. 다 움직임입니다, 움직임. 그러니까 밖의 움직임, 대우주의, 대우주의 움직임, 소우주의 움직임. 예. 이것이, 이것이, 오, 이것이 오행, 이것이 운이고요. 예. 그리고 세, 세 번째는요. 육기에 대한 얘기를 했었습니다. 육기, 육기는 뭐냐면요. 우리 동양학은 뭐 전부 다 기입니다. 기, 뭐 기를 인정을 하든 안 하든 간에 만약에 기 자체를 인정을 안 한다. 뭐 동양학은 성립이 안 됩니다. 예, 기라는 건 뭐 우리 얘기하는 그냥 에너지다. 이렇게 보신, 보는, 일단은 보셔도 뭐 큰 하자는 없다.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들고요. 이 기가, 이 기가 움직이는데 기가 어떻게 움직이냐면은 이 오운을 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기가. 그냥 기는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기는 오운과 같이 맞물려 움직인다. 오운 움직이고 여섯 개 기가 같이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운 육기, 오운 육기 이러는데 기는 여섯 개가 돼가지고 반드시 이거 오운이랑 같이 어울려 움직입니다. 세상은요. 이게, 이게 우리 동양의 가장 기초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태양의 움직임에서 다섯 개의 행이 있는데 그 행에 따라서 하나의 소우주 내에서는 다섯 개의 운이 움직이는데 그 운에 따라서 기는 같이 움직인다는 거죠. 그 기, 이 기는 뭐냐면은 기는 다르게 얘기하면은 오행 플러스 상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건, 이건 한동석 선생님의 설명입니다. 그리고 뭐 제가 봐도 맞고요. 그러니까 이 육기라는 것 자체는 뭐냐면요. 다섯 개의 행, 행인데 거기에 상어라는 게 하나 더 있다는 거죠. 즉 상어가 바로 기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 지금 현재 하는 건 뭐 어려운 얘기가 아니라 가장 기초적인 걸 얘기를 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지난 예전에 했던 걸 기초적인 것만 좀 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의 이 기가 되는데 이 여섯 개의 기가 기초인데 우리가 한번 정리하면요. 그래서 자, 다시 한번요. 오운과 육기가 움직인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우리 동양학의 기본 설정이 오운과 육기가 움직인다는 것이 운, 운기, 오운과 육기, 육기로 움직인다는 것이 기본 서, 설정입니다. 기본 설정이요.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은 뭐냐면 오, 오운하고 육기가 움직인다는 거죠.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아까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우리는 하늘의 움직임을 따라서 땅이 그 영향을 받고요. 그 땅에 붙어서 우리는 영향을 받고 인간은 살아간단 말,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 혼자 내면적으로 혼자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 인간은 사실은 하늘의 영향을 직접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중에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뭐 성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우리의 보통 사람들은 땅의 영향을 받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땅의 영향을 받아요. 그럼 땅도 어떻게 움직이겠습니까? 당연히 오하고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육으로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뭐 오대양, 육 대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일부러 맞네, 오 대 육 대조 이거 일부러 맞는 게 아닙니다. 오운 육기 때문에 맞, 맞는 게 아닙니다. 서양 사람도 어떻게 해서 이거를 어떻게 해서 다섯 개의 어? 바다가 있고 어떻게 여섯 개의 대륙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해서 이게 나오는지 아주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서양 사람들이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예, 하늘이 분명히 다섯 개하고 여섯 개로 이루어졌고요. 오 곱하기 육으로 이렇게. 땅도 물하고 대륙하고 오 곱하기 육으로 움직인단 말입니다. 그럼 어떻겠습니까? 제가 얘기했는데 인간도, 인간도 오 곱하기 육으로 움직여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오장육부로 움직입니다. 인간도. 예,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이 그냥 막 설정이 아니라 실제 이 세상이 이랬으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누가 일부러 만든 게 아니라 예, 인간 설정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것이 동양의 기본 우리 가정이에요. 이건 기본 설정입니다. 예. 이 자체가 잘못했다면 동양 자체가 존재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운육기가 이게, 이게 가장 바탕이 되는 얘기고요. 그래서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육기라는 건 뭔지 잠깐만, 잠깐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아주 기초적인 것만, 뭐 지난 시간에 했던 것들이요. 과거 했던 것들 다시 한번 쭉 정리하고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음양, 음양 하는데, 육기는 크게 우리가 음양을, 자, 음과 양으로 해서 아주 기본 설정이 뭐, 우리 소위 얘기하는 구단식으로 뭐 알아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음을 갖다 세 개로 나누면요. 일 음, 이 음, 삼 음, 그리고 일 양, 이 양, 삼 양. 뭐 이렇게 세 개로, 이건 시간적 구분입니다. 공간은 두 개로 해서 사상이 되는 거고요. 시간적으로 하면 세 개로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세 개로 구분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뭐 시, 시중, 우리가 얘기하는 뭐 한호 선생님 설명에 의하면 뭐 시중종, 시, 자, 하나의 큰 법칙입니다. 세상을, 세상을 바라보는 데는요, 하나는 시간을 바라볼 수가 있고 하나는 공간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시간을 바라보면 어떻습니까? 하나 시간이 시작이 있다면 반드시 끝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시작했으면 바로 끝나는 게 있단 말입니다. 이것이 어떤 경우는 뭐 수천 년이 될 수도 있고요. 짧게는 뭐 몇 분이 될 수도 있고요. 뭐든지 어떠한 뭐가 나타났다 그러면 반드시 소멸되는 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시작과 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시작과 끝나는데 보면은 그 중간에 그 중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이렇게 되고요. 공간은요, 본이 들어가 있다면 말이 있다는 거죠. 예. 역시 또 이것도 역시 가운데 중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종, 본중말 뭐 이런 공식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갖다가 뭐 공간은 본중말, 본중말, 시중종 뭐 이렇게 한 선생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네, 여기까지는 뭐 그렇다고 치고요. 일단 쭉 이제 정리만 하면요. 이 이름을 갖다가 뭐라 하냐면은 궐음이라고 그랬고요. 이름을 줬습니다. 이렇게 궐음. 이음을 갖다가 소음, 삼음을 갖다가 태음, 예, 그리고 일양을 갖다가 소양, 그리고 양명, 그리고 태양. 이렇게 이름을 줬습니다. 이걸 갖다가 뭐라 그러냐면 삼음삼양이라고 합니다. 매우 중요한 설정입니다. 아주 기초적인 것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이, 이, 그러니까 뭡니까? 음양으로 나누는데 전부 하나는 소, 하나는 태, 소, 태입니다. 그래서 뭐 소음, 태음, 하나는 소양, 태양 이렇게 나누는데 중간에 이름만 이상한 이름이 하나 궐음하고 양명, 궐음 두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 이게 삼음삼양입니다. 이게 핵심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섯 개 중에서도. 이런, 이런 우주에는 그러니까 음양으로 봤을 때, 시간적으로 봤을 때 여섯 개 흐름이 있다는 거죠. 예. 그걸 갖다가 이름을 이렇게 괄음, 소음, 태음 이셨는데 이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 소우주 움직임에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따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는 우리 인체 속에서 보면은 하나는 아까 오장육부 했는데요. 하나는 우리 인체도 크게 보면 두 개로 나눕니다. 우리 인체도 어, 어떻습니까? 하나는 공간적으로 볼 수가 있고 하나는 시간적으로 볼 수가 있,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하나는 공간적으로 볼 때 오장육부가 있다고 보고요. 공간적으로 볼 때. 시장으로, 시간이 있을 때 우리는 시간이 있을 때 이거는 장부죠. 장부, 우리 원래는 장부가 있다고 보고요. 시간적으로 봤을 때 이걸 갖다 경락이라고 하거든요. 기의 흐름이죠. 기의 흐름을 규정해 놓은 것이 흐름이 길이 있다고, 기의 흐름, 뭔가 규칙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기의 흐르는 그, 그 규칙을 있는 길을 갖다가 우리는 경락이라, 기의 흐름입니다. 예. 그걸 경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부와 경락이 있는데 이 경락을 뭘 가지고 나누냐면 이 상성 가지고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소위 얘기하는 이쪽에 흐르는 줄 갖다가 수태음, 수태음 폐경 뭐 이런 식으로 이 상삼양하고 장부가 붙여가지고 이제 접목해서 이름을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경락 이름을 갖다가 이 기본이 바탕이 상문삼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문, 상문삼양의 중요성은 뭐 얘기할 게 없겠죠. 근데 이 상문삼양이 가장 기초적인 건데 이, 지금 현재 이 용어를 쓰는 데는 뭐 한의학 정도에서 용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경락에서 현재. 거기만 좀 살아야 있어요. 가장 기초적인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의 쪽에서 상문삼양이 뭔지는 잘 모, 모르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문제인데, 뭐 어쨌든 이 상문삼양의 기초적인 부분이 이렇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 사문삼양을 갖다가 이제 여섯 개의 기로 또 배속을 했습니다. 우리 동양학은요, 배당이란 말을 합니다. 배당. 배당을 말을 해서 뭐냐면은, 뭐 오행에서 만약 목이면은, 목이, 목이, 목이 뭐가 돼요? 목이 뭐 공간적으로 볼 때는 모양을 곡지라고, 곡지라고 얘기를 하고요. 쉬면서도 직선이 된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꽈배기로 간다는 겁니다. 목의 흐름이. 그리고 또 모양을 공간적으로, 저 시간적으로 보면은 동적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렇죠?